네, 안녕하세요. 늦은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12월 5일 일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아파트값 오르더니 결국 서울의 고가 아파트 거래량이 많이 줄었다. 이런 적은 처음이다. 공인중개사도 술렁. 9,500가구 대단지서 매매 15건 그쳐. 거래량은 3분의 1 토막. 고가 아파트 거래량은 4분의 1 토막. 이런 뉴스도 있는데요. 이미 비싸도 너무 비싸. 10명 중 4명은 내 집 마련 포기. 자가 보유율이 60%, 65% 이 정도를 오가니까요. 그냥 일반적인 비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국 아파트 거래가 3주째 하락을 하고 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 3분의 1 토막 나는 가운데 고가의 아파트 거래 2,300건에 달했던 거래량이 11월 달 거래 지금 80% 가까이 진행 중인데요. 600건 정도 나온다고 보면 고가 아파트 거래량은 4분의 1 토막이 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국 기준으로 서울은 플러스를 나타내고 있지만 전국 기준으로 마이너스가 3주째 지속되고 있다. 대구는 그중에 낙폭 1위, 전세가 낙폭도 1위. 아까 9,500세대 서울 이야기가 있었죠. 자, 대구에 통개발 마스터 플랜 꿈틀거린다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요. 제가 이거 예전에 계산한 적이 있었죠. 예, 9,500세대 달하는 그런 아파트들이 무진장 들어설 수 있다. 수성지구, 범어지구, 게다가 뒤늦게 합류한 산격지구까지. 야, 대구 땅 넓다. 분담금 낼 돈으로 새 아파트 사는 게 나을 수도 있다. 나중에 분담금 5억 6억 내고 다 지어지고 나면 7, 8년 걸려서 5, 6억이 또 올라줘야 되는데, 야, 그게 실현 가능성이 있나? 이 구축, 이 재건축 관련 구축들 이미 가격이 오를 대로 올라 있는 상태. 거의 주변 아파트 신축과 견줄 만큼의 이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면, 자, 이거 재건축에 성공해서 5억 6억 더 비싸다. 옆에 아파트하고 이게 뭔가 안 맞죠. 밸런스가 안 맞죠. 그러면 이 재건축 관련된 구축 가격이 좀 더 하락을 맞은 상태에서 분담금 맞고 그래야지 어느 정도 맞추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곳곳에서 할인 분양 이야기는 억소리 나는 이런 할인 분양 이야기들은 계속되고 있다. 하지만 할인율은 그렇게 크지 않더라. 네, 쿠팡알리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4만 개 전후의 흐름이고요. 전월세 물량은 큰 변동이 없는 상태. 대구 아파트 거래량 1380건의 거래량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쯤 되면 거래가 한 79% 뭐 이 정도 된 상태거든요. 자, 그렇다면 거래량은 어느 정도 수준이야? 1716건. 네, 시뮬레이션 하면 1716건. 그리고 12월의 거래량은 좀 더 전국도 뭐 불투명하고, 네, 부동산도 좀 불투명하다. 11월 달 직거래 비율이 다시 좀 높아져 있는 상태. 뭐 취소 비율은 그렇게 높아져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때가 상대적으로 조금 높기는 했어요. 건당 거래 대금은 계속 하향세, 뭐 연초와 큰 변화가 없는 상태. 23년과 견주어 봤을 때는 아래 막대 그래프도 한 번씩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전년 대비 건당 거래 대금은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 3억 미만 비율이 47%, 뭐 절반 정도, 두 건 중에 한 건은 대구 아파트 3억 미만의 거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의 고가 아파트 거래도 좀 많이 위축되었지만 대구의 고가 아파트 거래도 300건을 넘어섰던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한 160건, 170건, 많으면 170건 정도 나온다고 보면 뭐 대구는 고가 아파트 거의 뭐 반토막, 서울은 4분의 1토막이니까요. 많이 올랐으니까 이런 효과. 대구는 상대적으로 고가 아파트 조금 꿈틀대긴 했지만 그렇게 오른 것은 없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6억 이상 아파트 비율 <laughs> 떨어지는 게 눈에 확 보이네요. 수성구 거래량 요거 지금 80% 정도 신고되었다고 보면요. 50건씩 한 5, 60건 더 나타나면 뭐 260건, 뭐 270건, 450건에 달했던 거래가 이렇게 위축됩니다. 그리고 달서구의 거래는 요거 토막을 하나, 둘, 셋, 네 개. 달서구의 거래는 그렇게 많이 위축되었지 않았는데 상대적으로 북구도 거래가 조금 줄어드는 것 같고요. 특히 수성구는 많이 줄어듭니다. 동구의 거래는 그런대로 괜찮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 분양권 거래량은 직거래 비율이 조금 높아져 있는 상태. 그리고 전월 대비 전 거래량은 한 10%까지는 아니고 한 5% 정도 감소해 있는 상태. 전세 거래량이 2년 전과 견주어 봤을 때 9월, 10월이 좀 많이 수상하죠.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좀 뒤늦게 신고되어서 요 수치가 조금 줄어들긴 하겠지만 올해 상대적으로 봤을 때 아파트 개수가 많이 늘어났는 그런 상태임을 감안해 봤을 때 실거주 매수 막판 이런 것들 좀 쏠린 영향으로 임대거래가 좀 줄어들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네요. 전세 거래가 전월 대비 10% 이상 줄어들고요.
전월세 비율은 딱히 높아지지 않는다는 말씀. 그리고 금리 요때 8월달 9월달 요때 오르고 나면 한 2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그것이 시장에 반영이 된다, 이런 느낌인데요. 11월에 전세 가격은 좀 떨어졌고 위에 막대 그래프 요거 한번 보시면요. 2년 전과 견주어 봤을 때 전세 거래 가격이 그때보다는 계속 떨어져 있습니다. 요게 낙폭을 줄이면서 이 빨간 선이 파란 선을 뚫고 올라간다면 역전세나 이런 문제도 해소될 것이고, 뭐 전세 가격이 좀 오르고 매매 가격이 좀 오르고 이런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요렇게 언제 한번 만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꼬리를 내린 모양새네요. 실거래 가격 3억 미만 전세 비율, 금리 오른 영향을 좀 받습니다. 내일은 금리표를 한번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실거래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대구 75건의 거래량, 인천 거래량 많이 위축됐죠. 서울, 인천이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다가 급약세. 북구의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오늘 80건 정도 거래가 나타나면 한 20건 정도는 이 북구의 몫이었는데 북구의 몫이 줄어들고 동구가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 더 높아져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범어 SK뷰 조금씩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요. 대형 평형 30%. 아, 수성동 3가 뭐 1가 이 동네 좋은데. 범어 풀빛에도 뭐 양호한 가격 흐름. 캐스클 올드파크 1단지 62평 8억 7천. 야, 이거 한창 상승기 때는 62평이 8억 7천이 생각도 못할 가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우 트럼프 월드 30% 고점 대비 하락해 있고요. 월성 이편한 거의 30% 가까운 하락. 그 외에 국평 가격만 좀 훑어보면 신축 6억 중반, 6억 전후, 신축 6억 전후, 아주 인기 있는 지역, 상대적으로 좀 인기 있는 지역도 연식은 좀 되었지만 거의 6억에 근접한다. 한 20년 차, 15년, 20년 차 되었는데 6억 정도 한다 그러면 대구에서 입지로는 뭐 알아주는 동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범어청구 푸른마을 고점 대비 35%. 이안동 대구 4억 9천. 얘 가격에도 가격 많이 올랐습니다. 4억 중반 요 정도의 모습을 보이다가 4억 후반대까지도 올라갔습니다.
서원 동아 IBC 4억 6천, 31층 4억 6천. 여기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 동네를 한번 다녀왔습니다. 그 말씀은 다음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네요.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고점 대비 32% 4억 3천. 이시아폴리스 뭐 3억 뭐 중반, 평당 1,000만원 뭐 조금 넘어갔다가 줄어들었다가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대구역 한라하우젠트 센텀 3억 7천. 이거 이 가격 맞습니까? 4년차 신축 아파트 시내권, 세대수가 좀 부족하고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그래서 아까 통개발, 아까 마스터 플랜 이런 거 나왔을 때 어설프게 뭐 500세대 600세대 이렇게 왜 따로 떨어져 있는 것들 이렇게 통개발 되는 곳 있으면 나중에 과연 그런 것들이 힘을 쓸 수 있을까? 지금이야 뭐 입지나 이런 것들을 내세워 가지고 좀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지만, 분양가가 되었건 실거래 가격이 되었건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지만, 쎄뺑이로 큰 덩어리 들어서면은 분위기는 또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2층 뭐 평당 1,000만원. 자, 이제 가격 연식 3억 아래로 내려오면 연식 좀 찾는 것들이 등장하기 시작한다. 고점 대비 30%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세종시는 고점 대비 대구가 뭐 30% 하락이라면 세종시는 35% 하락. 근데 세종시는 미친 상승에 그 여파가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사실 세종시는 근래 들어서 아파트에 관심보다는 상가, 너무나도 많이 떨어진 상가 때문에 사람들이 눈여길거리로 그런 것들을 조금 보는 것 같긴 합니다. 34년 차에 45% 하락. 지산, 뭐 지범 10화 이런 거 어디 있습니까? 연식을 34년 차, 연식을 이겨낼 장사가 없더라. 이런 것들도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재건축 분담금, 이 고층의 아파트들 재건축 분담금 몇 억씩 때려 넣으라 그러면 와, 이 가격도 싼가? 이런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근데 2억 3천. 월성, 요때 개발 시기가 비슷하죠. 예, 91년도 입주했는 34년차. 여기 구월성이라고 불리는 그런 곳, 아니면 지산동, 뭐 범물동 뭐 다. 와, 이 아파트 지어질 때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 엊그제 같은데. 34년차. 아이고야.
이때 이런 아파트 분양 가격이 34평 분양 가격이 7천, 8천 했을라나요? 34년 전 대비 물가는 몇 배 올랐을까요, 진짜? 7, 8배 올랐을까요? 7, 8배 올랐을까요? 아파트 가격은 거기에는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오늘 조금 길어졌네요. 여기까지. 평균 월세 가격 뭐 막대 그래프만 잠깐 볼게요. 큰 변동 없습니다. 월세 거래량 이게 전년 대비라서 좀 떨어져 있습니다. 좀 2년 전하고도 비교해보고 이렇게 비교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세 월세 다 합쳐진 거래가 많이 줄어든다. 특히 제가 가장 조심스럽게 좀 위험할 수 있다는 부분은 이렇게 많았던 거래가 노란색. 내년에 만약에 올해처럼 이렇게 전세 거래나 월세 거래, 임대 거래가 많지 않은 그런 장세가 펼쳐진다면 뭔가 큰 일이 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듭니다. 왜 23년도에 입주 물량이 엄청났었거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